최근에 한국은행 총재의 발언이 이슈가 되었죠. 지금까지 이 인물이 한국 경제에 미친 피해를 생각하면 이창용이 아니라 이완용으로 부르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진심으로 한국 경제를 위해서 이만 자리에서 물러나주는 게 맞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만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리고 타이틀은 특별히 최고 파괴 책임자라는 뜻의 씨디오를 붙여드리죠.
파괴란 멋진 것이다 라고.
그러니까 씨디오가 뭐냐고.
그러니까 최고 파괴 책임자의 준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파괴를 해, 뭘 책임을 져.
하고 싶어요.
뭘?
씨디오.
씨디오가 뭐냐고 그러니까.
일단 최근에 이만용 씨디오가 우리나라 젊은 세대들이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환율 변동성이 커졌다는 취지로 얘기를 했고요. 그런데 이 말 자체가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 이만용이 이런 말을 항상 했었다는 겁니다. 한국은 순대외 채권국이 됐다. 환율이 크게 움직여도 예전처럼 외채 위기로 바로 안 간다. 환율 변동을 예전보다 그렇게 위험하게 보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수차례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예전에는 환율이 급등하면 외채 상환 위기가 오니까 필사적으로 방어를 해야 했는데요. 지금은 해외 자산이 많으니까 환율이 약세라도 해외 투자 평가 이익과 수출 기업 이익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다고 이만용이 주장한 거죠. 한쪽에선 개인들이 미국에 주식 투자한다는 것 자체가 리스크라고 얘기하면서 다른 쪽에선 한국이 이제 순 대외 채권국이 되어서 환율 걱정할 것 없다는 정신 나간 논리를 펴는 겁니다. 한국은행 씨디오가 된 이후로 시종일관 삽질만 하면서 한국 경제를 망쳐온 주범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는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떠들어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올해만 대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을 육십팔 조를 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가 십삼 조를 냈어요. 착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에스케이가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화가 한 사 조 했어요. 농협 같은 곳도 삼에서 사 조, 현대차도 거의 삼 조 오천억, 엘지도 한 삼 조 오천억, 다들 무지하게 회사채를 발행했습니다. 왜 이렇게 발행을 많이 했냐면 올해 기업들의 캐펙스 비율이 많이 올라갔고 차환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하반기 들어서면서 이만용이 금리 인하 기대감을 후퇴시켰다는 거죠. 대기업들이 금리 인하가 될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육십팔 조를 찍어냈고 내년에는 한국 기업들이 최소 백 조 이상 찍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만용이 기준금리를 사 연속 동결하니까 인하기가 종결됐다는 목소리가 나오면서 문제가 생긴 겁니다. 앞으로 인하가 될 거냐, 인상이 될 거냐, 계속 동결이냐? 이런 방향성을 한국은행이 정확하게 주지 못하니까 혼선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일본에서도 예상을 깨고 이달 기준금리 인상을 재개하겠다는 시그널을 보냈죠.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가 너무 늦거나 이르지 않게 통화정책을 조정하겠다고 발언한 것 때문에 지금 일본도 금리 인상 재개 신호라는 식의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엔캐리 트레이드 자체가 엄청난 리스크는 아닌데 한국은행이 컨셉을 애매하게 잡으니까 기업들의 자금 조달 부담이 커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공포가 더 확산되는 측면이 생기고요. 결국 금리 수준이 어떻게 될 것이냐가 내년 회사채 발행의 핵심 변수이자 한국 경제의 향방을 결정짓는 원천인데 금리가 불확실성 속에서 상방 압력을 받고 있다는 이미지를 한국은행이 줘버린 겁니다. 거기에 더해 한국은행발 금리 불확실성에서 파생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 또한 금리를 자극하게 되면서 국내 회사채 시장이 더 혼란스러워졌죠. 그런데 사실 이만용 씨디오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파월은 금리만으로도 미국 구조조정에 성공했고 미국의 고용률을 개선했으며 달러 강세 약세 포인트에서도 국고채 금리 기준을 잘 잡았습니다. 미국 금리가 코로나 때 영 퍼센트까지 떨어졌었다가 오 점 오까지 급등한 반면 한국은 코로나 때 금리가 영 점 오까지 떨어졌다가 인상 시기에는 삼 점 오에서 멈췄습니다. 한미 금리차가 이 퍼센트까지 갔는데 당연히 원화 약세가 될 수밖에 없죠. 이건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당연한 경제 논리를 한국은행 총재라는 사람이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실제 타이틀은 최고 파괴 책임자가 맞는 거죠. 그때 당시 이만용 씨디오는 한국이 미국보다 금리를 올리지 못하는 이유로 이런 것들을 말했습니다. 첫째, 가계부채가 세계 최고라서 금리 인상 시 금융 리스크가 폭발한다. 둘째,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가 상승한다. 셋째, 중소기업과 자영업자 대출 부담이 급증한다. 이런 이유들을 들면서 한국의 금리 인상 여력이 미국보다 압도적으로 부족하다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그게 이만용이 제대로 한국 경제를 파괴한 거죠. 미국이 기준금리를 오 점 오까지 올릴 때 저는 한국이 기준금리를 거의 칠에서 팔 퍼센트까지 올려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기회가 왔을 때 미국처럼 확실하게 구조조정을 했어야 했다는 겁니다. 지디피가 두 배 증가할 때 우리나라 중소기업 시설 대출은 일곱 배 이상 늘어났어요. 그런데 그 현상 뒤에는 은행들의 관행적인 만기 연장이 있었습니다. 정부가 중소기업 지원 압박을 넣는 가운데 은행 간 실적 경쟁이 더해지며 중기대출과 만기 연장이 계속됐죠. 지금도 그렇고요. 그런데 시설 대출을 지원받은 중소기업들의 생산성이 과연 높아졌냐? 전혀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한국생산성본부의 최근 자료에 따른 국내 중소제조업체 근로자 한 명이 창출한 부가가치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약 일억 사천인데 이게 이천십구 년과 비교해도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즉 제조업 노동 생산성이 정체되어 있는 거죠. 시설 대출로 돈을 받아갔는데 생산성은 늘지 않고 좀비 기업만 늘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왜 실패했냐면 그때 이만용 씨디오가 금리를 꼴랑 삼 점 오까지만 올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대출을 받으면서 죽어야 할 회사들이 죽지 않고 연명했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인 게 태영건설 같은 회사죠. 기회가 왔을 때 바로 망하게 했어야 했는데 그걸 금융 지원하면서 살린 겁니다. 롯데건설도 그때 다 망하게 냅뒀어야 합니다. 롯데케미칼까지 전부요. 그리고 여천 엔씨씨도 삼 개월 내 갚아야 할 대출 잔액이 전체 여신의 칠십 퍼센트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도 지금 계속 연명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당시에 한국 금리가 칠에서 팔 퍼센트였다면 절대 못 버팁니다. 그때 다 정리했어야 되는 겁니다. 국가 경쟁력을 갉아먹는 좀비 기업들을 그때 전부 죽여버렸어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윤석열 정부 들어오면서 보금자리론이 나왔죠. 아파트 대출을 규제했어야 되는데 보금자리론이 나오면서 가계부채가 더 늘어나는 거죠. 결국 이만용 씨디오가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한 금리 결정을 못 내려서 지금은 아무것도 손쓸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뭘 할 수가 없으니까 계속해서 인상도 아니고 인하도 아닌 답답한 시그널을 주면서 시장을 피말리게 하는 거죠. 수년 전에도 이만용 씨디오는 자기 본업인 기준금리 결정은 개판치면서 뭔 연설할 기회만 있으면 교육이니 사회 이슈 등을 들먹이며 마치 한국의 미래를 걱정하는 듯한 헛소리를 늘어놓았는데요. 분별력 없는 대중들이 그런 말도 안 되는 그 가면에 속으면서 이만용 씨디오를 찬양하던 걸 생각하면 지금도 한숨만 나옵니다. 결국 본인의 붕산 같은 지코바 때문에 지금 한국 환율이 계속 휘둘리는 상황이 된 건데, 이제는 그 책임을 한국의 젊은 세대에게 돌리면서 애들이 외국에 투자를 많이 해서 환율 변동성이 크다는 개잡코리아 같은 소리나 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이 외국에 자산이 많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환율 변동성에 크게 위협을 받고 있지 않다는 변명을 자기가 얘기해놓고는 이제 와서는 개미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에 투자하니까 변동성이 크다는 뻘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슈카인지 슈킹인지 하는 놈은 국민연금은 더 투자한다고 하면서 맥락을 벗어난 헛소리를 하고 앉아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나 저기나 저 누나들의 잔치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슈킹이 낄낄거리면서 떠드는 내용을 들어보니까 우리나라 소비심리가 살아나고 있다. 자산 가치가 올라가니까 소비심리는 무지하게 살아나고 있다. 이런 이빨을 까더라고요. 그것도 도그 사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만용 같이 그냥 경제학 박사학위 받아서 종이 쪼가리나 보고 앉아있는 관료들을 요직에 앉혀놓으니까 실제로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을 못 잡고 똥볼만 차대는 겁니다. 기업 엠 앤 에이 하면서 커리어를 쌓은 제롬 파월과는 태생 자체가 다른 거죠. 증권사 나와서는 화면에 기사 띄워놓고 읽으면서 낄낄대기만 하는 슈킹의 수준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산 가치가 올랐기 때문에 소비 심리가 올라간다? 이딴 잡스오리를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자산 가치는 전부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즉 디에스알이 올라가면서 생긴 허상이거든요. 그리고 한국은행 자체도 발표를 했어요. 한국이 가계부채로 인해 민간 소비가 전 세계 일 등으로 비중이 감소하고 있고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다고 발표했죠. 한마디로 최근 십 년 동안 가계부채가 십 퍼센트 넘게 늘었는데도 민간 소비가 오히려 줄어든 나라는 한국뿐이란 얘긴데, 우리가 지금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중국하고 홍콩 다음으로 세계 삼 위입니다. 십사 퍼센트 정도 늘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한 한국은행 관계자는 가계부채로 인해서 소비 제약이 계속될 거고 가계부채 문제는 심근경색처럼 갑자기 위기를 유발하기보다 동맥경화처럼 소비를 서서히 위축시킬 거라는 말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자기들이 금리 정책을 그지같이 해서 전부 다 망쳤고 이제는 아무것도 시도해볼 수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애초에 대수술해서 빨리 살아났어야 했는데 심근경색이 올까봐 무서워서 천천히 약만 먹이다 보니까 동맥경화가 천천히 오면서 곧 죽겠다는 거죠. 결국 본인들이 구조조정 타이밍을 다 놓쳤다는 고해성사와도 같은 겁니다. 물론 한국 경제 아킬레스건이 가계부채인 건 맞습니다. 이 가계부채가 소비를 짓누르고 있다는 사실을 이번에 확인한 거죠. 통계로 다 나오니까요. 한국의 지디피 대비 민간 소비 비중이 작년에 비해 일 점 삼 포인트 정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보다 씀씀이가 더 줄어든 거죠. 그런데 왜 이런 상황이 벌어졌느냐? 한국이 집을 팔아서 시세 차익이 난다고 해도 그게 소비로 전환되지 않은 겁니다. 원채 대출도 잘 나오고 금리도 싸다 보니까 소비 대신 상급지 주택으로 추가 대출받아서 재투자하는 관성이 강하게 나타나는 거죠. 지금 강남 지역의 부동산 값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한국은행 이만용 씨디오는 양심이 있으면 가계부채 구조조정을 위해 금리를 올렸어야 하는데 못 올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과감하게 얘기하겠습니다. 기준금리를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올려서 구조조정할 수 있는 타이밍은 다 놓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구조조정 안 하고 계속 이렇게 가요? 그러면 또 망합니다. 사실 계엄왕 때가 구조조정하기 최적 타이밍이었어요. 그때 기준금리를 칠에서 팔 퍼센트까지 올렸어야 했는데 계엄왕은 보금자리론 같은 걸 내면서 오히려 대출을 더 조장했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이라도 구조조정을 해야죠. 이재명 정부에서는 살이 찢기는 고통이 있더라도 구조조정을 해야 합니다. 이 시기 또 놓치면 더 망합니다. 지금 시점에서 구조조정으로 승부를 보려면 금리를 한 십 퍼센트까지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아파트 대출을 아예 막아버려서 못 사게 하고 보유세를 이빠이 올려야 하죠. 주택으로 삼재 투자하는 관성이 많으니까 그쪽 자금 흐름을 회사채나 주식시장으로 돌리고요. 금리가 높으니까 회사채 발행 대신 기업들이 유증으로 가는 선구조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여천 엔씨씨, 태영건설, 롯데, 신세계 이런 회사들은 코로나 이후 금리 인상 사이클에서 전부 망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계속 연명을 했지 않습니까? 그것이 결국 한국 경제의 발목을 잡게 될 겁니다. 게다가 이런 요소들 때문에 채권 시장에서 감지되는 금리 공포가 엄청납니다. 당연히 소비 위축으로 진행되는 거고요. 저는 직접 회사채를 유통하기 때문에 매분 매초 제 몸의 신경세포를 통해 현재 어떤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에 서울 아파트를 중심으로 부동산값 상승, 그리고 환율 급등으로 물가 불안이 계속 점화되고 있는데 한국은행이 금리를 추가 인하하기가 부담스럽다는 얘기가 있죠. 금리를 왜 인하합니까? 올려야 됩니다. 한국은 십 퍼센트까지 가야 돼요. 어설프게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되어서는 아무 효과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식으로 구조조정을 하지 않으면 내년에는 금리 동결을 넘어 고환율 방어를 위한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생깁니다. 잘 들으세요. 고환율 방어를 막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하는 게 최악입니다. 구조조정을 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해야지. 고환율 상황을 타개하고자 금리를 올린다? 이건 최악의 상황입니다. 원화 약세가 되는 구조적 원인들이 많죠. 인구가 감소하니까 당연히 소비 생산도 감소하는 거고 수출 의존도가 높은데 글로벌 제조업 경기가 둔화됐고 중국 경기도 둔화됐고요. 한국 수출이 지금 엄청 잘 되고 있다지만 그건 반도체 경기가 살아난 거니까요. 반도체 빼면 한국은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라 그러면 영 점 사까지 꼬꾸라집니다. 게다가 중국 경기 둔화도 있고요. 그리고 일단 외국에서는 원화 자체를 대표적인 위험자산 통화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정학적 리스크가 크니까요. 북한, 중국, 대만 다 영향받죠. 그러니까 원화 리스크 프리미엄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프리미엄도 아닌데 원화 리스크 프리미엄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우리는 원유, 가스, 식량을 대부분 수입하잖아요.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 무역 적자가 나오고 당연히 원화 약세가 될 수밖에 없죠. 계엄왕 정권 초기 때 한국 무역 적자가 오백억 달러였습니다. 이때 원화 폭락이 가속화됐죠. 그러니까 구조조정을 이때 같이 해줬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때 한국은행이 금리를 못 올리면서 못했죠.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원화 자체가 일단 안전자산이 아니에요. 당연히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달러가 강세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구조적 차이를 인지 못하고 계속 무통증 주사 맞아가면서 연명만 시킨 겁니다. 그래서 놓고 보면 한미 금리차 확대도 있고 한국 경제 성장 둔화, 중국 경기 둔화, 지정학 리스크, 무역 적자와 글로벌 달러 강세 구조가 모두 영향을 미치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 다 필요 없고 원화 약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뭐냐면 바로 이만용 씨이오입니다. 이만용이가 제때 시그널을 못 줬어요. 난 인하할 거다라고 제대로 시그널을 주던지, 난 인상해서 무조건 구조조정으로 갈 거다라고 주던지 둘 중 하나로 갔어야 하는데 이만용이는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갔죠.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에 발 담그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소비 심리는 지금 위축되고 있어요. 그런데 슈킹이 얘기한 것처럼 자산시장 가치가 올라가니까 소비 심리가 살아난다? 그건 헛소리입니다. 한국은행 자체 통계도 있는데 그건 슈킹이 그냥 뇌피셜로 얘기한 겁니다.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가계부채로 자산가치가 올라간 나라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만용 씨디오가 맨날 하는 말이 있죠. 환율은 위기가 아니다. 맨날 이 말을 해요. 우리가 순 대외 채권국이고 해외 투자 자산 증가했고 외채 구조가 안정적이라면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이 얘기가 시장에 주는 메시지가 뭔지 아세요? 아, 이 새끼는 천사백에서 천오백 원대 환율을 오케이 구간으로 보내? 시장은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더들이 원화 약세 구간에서도 겁먹지 않고 숏포지션을 계속 유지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한국은행 총재 정도 되면 에프엑스에 대한 기준이나 관점이 있어야 되는데 머리가 백지죠. 신생아나 다름이 없습니다. 해본 적이 있어야 알죠. 작년 십이월에 계엄왕이 계엄을 하면서 이틀 동안 외국인이 주식, 채권 합산 역대 최대급 자금 유출을 했어요. 원화도 그때 오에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었고요. 그런데 이때 이만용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이런 메시지만 남겼습니다. 걱정 안 한다. 미친 새끼죠. 이만용이는 이때 선제적 스왑 라인을 바로 활용했어야 하고 구체적 시장 안정 패키지를 어떻게 할지 메시지를 줬어야 했고 보다 강한 에프엑스 개입 시그널을 줬어야 돼요. 그때 그랬으면 안정선이 잡혔죠. 환율 오십이 주 최저가를 지금보다 더 끌어올릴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 소통에서는 굉장히 신중했죠. 기다려보겠다. 이지랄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만용 이 생키는 코로나 끝나고 기준금리를 그지같이 꼴랑 삼 점 오 퍼센트까지만 올려가지고 대출 이빠이 받게 하고 자산가치를 지가 다 올려놨죠. 게다가 여천 엔씨씨부터 시작해서 좀비 기업들 다 살려놨고요. 그래서 이만용이가 뻘짓거리를 한 거죠. 솔직히 원화 약세의 절대적 이유를 이만용이라는 특정 인물 탓으로 다 몰아가는 게 잘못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요. 잘못이 아닙니다. 전부 얘 잘못입니다. 이만용. 전부 이만용 잘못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실업률이 완화되고 고용률이 올라가고 미국의 경제성장률이 이 퍼센트에 육박하는 건 바로 파월이 고금리 정책을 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 년물 금리도 인위적으로 올렸었고요. 연준의 파월 총재가 했던 구조 때문에 미국 경기가 살아났듯이 이만용도 그런 결단을 내렸어야 돼요. 그때 미국의 중소은행들 답도 없는 것들 다 날아갔습니다. 그때 피눈물들 흘렸죠. 그렇지만 그 뼈를 깎는 고통 때문에 지금의 미국이 아직도 탄탄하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냐? 파월 같은 시장을 정확하게 꿰뚫어보는 금리 설계자가 있으니까. 이만용은 한국을 망친 대표적 인물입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이완용이 있었고 현대에 들어서서는 이만용이 그 가업을 이어받은 겁니다. 한국이 지금 경기도 어려워지고 환율도 달러 강세가 엄청나게 되는 이유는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타이밍이 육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이 커뮤니케이션 미스죠. 이만용 최고 파괴 책임자가 시장과의 소통을 잘못한 게 삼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가 이만용 탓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가 뭐 글로벌 달러 강세, 지정학 리스크, 구조적 성장 둔화 이런 것들로 깔리는 거죠. 그리고 이만용은 미국보다 금리 인하를 더 먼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만용 체제에서는 삼 점 오 퍼센트만 꼴랑 올려놓고 구조조정이다 뭐다 아무것도 액션 안 취하고, 게다가 계엄왕은 보금자리로 만들어서 가계부채 이빠이 띄웠고요. 아니, 이만용이가 금리를 꼴랑 삼 점 오 퍼센트로 올려놓고 가계부채 증가하는 것을 보고 이게 위기다라고 이빨 까면, 아니 지가 수술을 잘못해놓고 이 환자가 계속 합병증 오고 있습니다고 말하는 돌팔이 의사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리고 이만용 체제에서는 완화를 너무 빨리 했어요. 구조조정도 안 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가이던스도 애매하죠. 충청도 사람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그냥 애매해요. 그리고 이만용이 환율 리스크를 너무 가볍게 보는 톤이 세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헤지펀드들이 원화 숏 포지션을 편하게 잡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과연 이창용이 에프엑스 포지션 전략이라든지 이런 걸 인지하고 있느냐? 전혀 안 하고 있죠. 그런데 한국의 또 다른 위기가 뭐냐면 바로 에프엑스 트리거 때문에 지금 상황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에프엑스 트리거가 뭐냐면 환율이 특정 레벨에 도달하면 그 레벨을 트리거라고 하는데, 기업이 미리 정해진 가격으로 은행에 달러를 팔도록 한 거예요. 예를 들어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을 터치하면 이 계약을 맺은 기업이 천사백오십 원의 달러를 의무적으로 매각해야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달러가 일정 구간 밑에서 움직이면 기업이 이익을 보지만 이 선을 넘어가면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지금 달러가 천오백 원인데 나는 천오백 원에 환헤지를 계약했기 때문에 울면서 천사백오십 원에 팔아야 되니까요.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 웬만한 기업들 대부분이 에프엑스 트리거 계약을 다 해놓습니다. 예를 들어 자잘한 계약도 많지만 가장 큰 문제는 우리나라 기업 대다수가 달러 에프엑스 트리거, 즉 환율 트리거 계약을 천사백구십 원에 설정해놨다는 거예요. 국내 자동차 기업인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은행과 체결한 계약서에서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구십 원에 진입할 경우 발동하는 계약이 삼천만 달러인데요. 천오백 원대에 발동하는 계약이 일천만 달러에 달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천사백구십 원 진입하면 천사백오십 원, 천사백이십 원 이런 가격에 본인들이 갖고 있는 달러를 다 매각해야 돼요. 그래서 이 에프엑스 트리거 계약이 지금 외국계 은행 두 곳에서만 십억 달러에 이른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만료가 십이월이다 보니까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만용 최고 파괴 책임자는 에프엑스 포지션까지도 본인이 관장해야 하는 게 맞아요. 한국은행 총재가 원래 해야 하는 일인 겁니다. 그런데 이 신생아는 뇌가 백지다 보니 전혀 못하고 있죠. 예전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환율이 옵션 기준선이 천삼백 원을 넘어서 천오백 원까지 솟은 적 있어요. 그런데 그때 키코 상품에 가입했던 기업들 대부분이 미리 약정한 게 천백에서 천이백 원이었단 말입니다. 그때 당시 환율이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사십 원이랬으니까요. 이때 우리가 수십억 달러 대규모 손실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 트리거는 대기업 같은 경우 손실 보전할 방법이 있지만 중소기업들한테는 완전 치명타죠. 그때 그래서 파산한 회사 많습니다. 당시에도 우리가 선제적으로 금리를 못 올렸었어요. 그것 때문에 파산한 회사 되게 많아요. 그런데 지금 이만용 씨디오 때문에 그때 상황이 다시 재현되는 분위기가 있죠. 게다가 미국 기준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일 때는 일본이 금리 인상 시그널을 준다고 하더라도 엔 캐리 트레이드가 나올 확률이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금리가 워낙 세니까요. 그런데 미국이 만약 금리 인하로 계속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 연준 의장 바뀌면 무조건 금리 인하하겠다고 직접 인터뷰도 했잖아요. 그러면 엔 캐리 트레이드 공포감이 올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한국은행은 지금 환율에 대한 시그널을 리스크로도 안 보고 있고요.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계속 동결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엔캐리 트레이드의 공포감이 그 어느 때보다 심해질 겁니다. 그리고 지난해 칠월 말에 일본은행이 금리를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오까지 높이니까 한국을 비롯한 글로벌 시장이 발작을 일으키면서 블랙먼데이가 한번 빚어졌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건 어떻게 보면 이벤트였지만 이만용 리스크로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구조에서는 주식시장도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일단은 우에다 가즈오 일본은행 총재가 통화정책을 조정하겠다고 발언을 했지만 다카이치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지금 부정적이죠. 그래서 둘이 첫 회동을 하면서 서로 차이점을 확인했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지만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어쨌든 가장 무서운 건 금리 인상 재개 시그널을 우에다 총재가 줬다는 거죠. 한국은 진짜 힘듭니다. 정말로요. 이게 다 구조조정에 실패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끝나고 금리를 칠에서 팔 퍼센트 올려서 다 죽여버렸어야 돼요. 강남 부동산 값도 반토막 내버리고 태영건설, 롯데, 신세계 이런 회사들 다 망하게 해버리고요. 그런 구조조정을 했어야 하는데 못했죠. 그래서 한 번 더 구조조정을 해야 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계속 이렇게 갑니다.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우리나라가 금리 인상을 제대로 안 하니까 생산성 떨어지는 좀비 기업만 양산하고 있다고요. 구조조정해야 합니다. 피눈물이 나더라도요. 안 그러면 한국 망합니다. 이미 최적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이제는 칠에서 팔 퍼센트로는 안 돼요. 십 퍼센트 올려야 됩니다. 피눈물 흘리는 구조조정을 해야만 됩니다. 우리가 아이엠에프에서 금융 지원받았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피눈물 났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후로는 닷컴 시대가 오고 하면서 한국 경제가 좀 살아났잖아요. 디제이 때랑 노무현 때는 거의 르네상스였고 게다가 박근혜 때는 부동산 값이 최하였지 않습니까? 심지어 당시에 전우나 최경환 경제부총리가 빚내서 집 사라 이 지랄까지 했었으니까요. 그런 구도를 다시 만들려면 구조조정해야 합니다. 좀비 기업들 다 파산시키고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돈 없는 기업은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나 산업통상자원부가 존재하는 거죠. 경쟁력이 있으면 산업지원금을 저리로 해줘야 되고요. 그건 국고채 베이스로 나가니까요. 만약 그랬다면 지금 사기꾼같이 버티는 두산그룹도 진작에 역사 속으로 사라졌겠죠. 그런데 지금은 십 원짜리 한 장 못 벌면서 이빨 까면서 사기치는 걸로 이미지 만들어서 에너빌리티 주가 유지하고 있죠. 하나도 수주 못하면서 기술력 있다고 구라치면서 가는 두산퓨얼셀. 제대로 구조조정했으면 이런 기업들 다 죽었겠죠. 게다가 능력도 하나도 없는 가족 단위로 빨대 꽂고 있는 회사들. 대표적인 게 오씨아이, 엘에스그룹, 대한항공 이런 곳들 다 구조조정이 되었겠죠. 건설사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때 당시에 금리를 팔 퍼센트까지 올려서 건설사들 다 죽여버린 후에 지금 같은 시기에 금리를 급격하게 내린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까요? 한국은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오 퍼센트는 됐을 겁니다. 결국에는 구조조정에 실패했기 때문에 한국이 힘들어진 거고 이만용 최고 파괴 책임자가 금리 정책에 대해서 밑도 끝도 없이 갔기 때문에 가계부채가 늘어난 겁니다. 그리고 그 가계부채가 곧 자산시장의 버블을 일으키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또 슈킹은 소비심리가 올라간다는 말도 안 되는 분석을 하고 앉아있는 거고요. 시장의 본질을 전혀 못 보는 겁니다. 이런 아마추어리즘과 무책임함이 지금의 한국 경제를 대변하고 있는 거죠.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한국 경제 파괴를 일삼는 이만용 최고 파괴 책임자는 이제 제발 이만용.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보유하신 종목 관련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웨이크업의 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파괴란 멋진 것이다 라고.
그러니까 씨디오가 뭐냐고.
그러니까 최고 파괴 책임자의 준말이에요.
그러니까 뭘 파괴를 해, 뭘 책임을 져.
하고 싶어요.
뭘?
씨디오.
씨디오가 뭐냐고 그러니까.